어, 안녕하십니까, 김인호입니다. 오늘은 어, 한국경제 오십 년의 뒤안길 중에서 어, 지난번에 역대 대통령을 시장경제적 시각에서 제가 기억하는 것을 회고하는 어, 그 어, 연장선상에서 오늘, 오늘은 전두환 대통령 편이랄까요? 전두환 대통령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오늘 아마 전두환 대통령 한 분만 이야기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 제가 어, 공무원 생활 오십 년, 아, 삼십 년을 하면서 어, 어, 과장으로서 아주 중요한 직책을 담당한 때, 또 국장이 되었을 때, 공무원으로서 가장 그 일을 많이 하는 시기, 시기가 그 시기인데, 어, 그 시기가 바로, 어, 전두환 대통령의 집권 시기하고 일치합니다. 특히, 어, 제가 물가정책국장이라고 하는 당시 경제기획원의, 어, 뭐 가장 중요한 국장의 한, 한 자리인 이 물가정책국장을 만 삼 년을 했습니다. 어, 이 물가국장을 만 삼 년 한 사람은 저를 빼고는 없습니다. 전부 후무합니다. 그런데 이 기간이 바로 전두환 대통령이 가장 물가를 강조하면서 물가를 안정시킨 것을 그 정부 경제정책의 최대 사명으로 혹은 과제로 이렇게 삼고 추진하던 시대 때 제가 바로 그 물가정책국장을 삼 년 했기 때문에 어, 뭐 전두환 대통령에 대한 기억이 가장 많이 에, 나는 대통령이고, 또 저로서 하고 싶은 얘기가 많기 때문에 이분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집중적으로 하려고 생각합니다. 어, 이 전두환 대통령에 대해서는 참 많은 분들이 좋은 인상보다는 좋지 않은 인상을 가지고 있는 듯 합니다. 그래서 그 이장규라고 중앙일보의 편집국장을 어, 지냈던, 어, 글을 잘 쓰는, 어, 이 기자 출신의 이장규 씨가, 어, 역대 대통령에 대한 경제비사를 쓰면서 전두환 시대의 경제비사, 경제는 당신이 대통령이야, 이런 제목의 에, 책을 어, 내서 많은 사람들이 읽었는데, 그 시작하는 삼십육 페이지에 볼 것 같으면 어, 이런 말이 나옵니다. 한국의 전두환 대통령은 참으로 불가사의한 인물이다. 그는 재임 기간에 성장, 물가, 국제수지라는 경제정책의 삼 대 목표를 한꺼번에 달성한 대통령이다. 많은 나라의 대통령들이 한 마리의 토끼도 제대로 못 잡고 절절매는데 그는 세 마리의 토끼를 동시에 잡은 것이다. 그런데도 희한한 것은 이러한 경이로운 업적을 쌓았음에도 그만큼 국민들에게 인기가 없는 대통령은 일찍이 없었다는 점이다. 이건 이장규 씨가 그의 책에 썼지만 자기의 글이 아니고 당시에 월스트리트 저널이 전두환 대통령을 평가한 것을 인용한 문구입니다. 뭐 다 아시는 같이 정치적으로 전두환 대통령은 대통령직에서 물러난 이후 어, 대통령직을 물려줬고 절친한 친구였던 노태우 대통령에 의해서 백담사 행을 갔었고, 또 김영삼 대통령 때는 어, 이 군사 어, 반란의 어, 을 일으킨 수괴다 해서 사형 어, 선고를 받았다가 사면이 되긴 했습니다만 그랬고, 뭐 지금 뭐 연세가 아마 아흔이 넘었을 텐데 지금도 오일팔 광주 사태와 관련해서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그런, 얼마 전에도 그에 관한 기사 또 어, 텔레비의 뉴스가 아마 온 국민들의 시선을 끌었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저는 참 특이하게도 어, 이분과 여러 가지 어, 많은 그 인연을 갖는 어, 그런 어, 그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뭐 저 역시 전두환 대통령의 집권 초기에는 그의 집권 과정에 대한 여러 가지 문제점을 너무나 잘 알고 보고 있었기 때문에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분에 대한 인상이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우선 이분을 처음 만난 것은 제가 물가 총괄과장을 하고 있던 천구백팔십 년 초였습니다. 당시에 어, 전두환 대통령이 국보위 상임위원장에서 어, 최규하 대통령이 사임함으로써 그 자리를 이어받아서 아마 체육관 투표에서 대통령으로 당선되고 십일 대 대통령으로 어, 취임한 지 직후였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어느 날 아침 경제부총리 상공부 장관 그리고 국세청장을 어, 새벽같이 청와대로 들어오라 하는 이런 전갈이 왔습니다. 왜 부르는지 어, 그런 사유를 설명하지 않고 들어오라. 어, 그래서 수소문을 해보니까 이 물가 때문에 부르는 건 확실한데 뭐 때문에 부르는지 확실치 알 재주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 당시에 경제부총리 신병현 부총리는 그렇게 실무를 잘 아는 분이 아니었기 때문에 어, 진념 당시 물가정책국장을 대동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진념 물가정책국장도 그때 막, 막 영국 주재관으로부터 귀국해가지고 그 자리를 맡은 지 아마 하루 이틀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업무 파악이 안 돼 있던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이 과장인 저보고 당신도 같이 가자 이렇게 해서 어 제가 어 총리를 어 이제 물가국장과 더불어 수행해서 청와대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당시에 상공부 장관 서석준 씨는 워낙 실무에 밝은 분이기 때문에 뭐 실무자의 대동 없이 혼자 들어오셨, 들어왔고, 국세청장이었던 김수학 씨는 어, 국장 한 사람을 대동하고 들어왔습니다. 그 당시 관행은 대통령에 대해서 물론 배석일고 수행일망정 최소한도 국장은 돼야 대통령 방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이 그진 확립된 관행이었는데, 이 과장인 저를 데리고 갔기 때문에 들어갈 때부터 이제 문관에서 경호관들에게 오늘 특수한 사정이 있어서 과장을 대동할 수밖에 없다. 좀 양해를 구한다. 이렇게 해서 어 이제 겨우 어 대통령 집무실에 들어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 우리 정부가 이제 대통령께 집무실에 들어가서 대통령께 인사를 하고 미처 앉기도 전에 이 전두환 대통령 입에서 나온 첫 마디가 소주값 왜 올렸소? 였습니다. 아, 이제 사태는 분명해졌습니다. 아, 그 전날 밤 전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 취임하고 처음으로 민정시찰을 나가가지고 이렇게 시장 물가를 둘러보니까 소주값을 비롯해서 몇몇 일반 국민들이 좋아하는 물건 가격이 오른 것을 발견하고 바로 그에 관련되는 물가를 총책임지는 경제부총리, 또 공산품 책임을 지고 있는 상공부 장관, 그리고 주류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있는 국세청장을 이제 새벽같이 예, 불렀던 것이죠. 아, 그래서, 어, 어, 들어갔던 세 분 장관, 그리고 또 배석한 국장들이 가격 인상의 불가피성을 이렇게 간단하게 보고를 어, 이제 드렸습니다. 이 짧은 보고를 듣고 나서 전두환 대통령은 일정 이제 뭐 질책 겸 훈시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물가 또는 경제에 대한, 어, 본인의 철학을 아주 장시간에 걸쳐서 이야기를 시작하기 시작했어요. 어, 그러면서 앞으로 물가 안정을 내가 최고의 경제정책으로 삼으니까 관련 장관들은 내 이 생각을 잘 알고, 어, 이 물가 안정에 최선을 다해달라, 이제 이런, 어, 아주 당부까지 이렇게 곁들여서, 어, 했습니다. 저는 뭐 거기서 나설 입장이 아니었습니다만은 열심히 적고 있으면서 속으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야, 대통령께서 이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은 주로 많이 듣고 본인의 이야기는 최소한으로 하는 것, 꼭 필요한 이야기만 하는 것이 바람직한데, 저렇게 듣는 것보다도 몇 배 많은 시간을 들여서 지시를 하는 저렇게 말씀을 좋아하니, 아, 대통령으로서 적절한 그런 그 행동이 아니지 않는가 이런 생각도 했고, 또 한쪽으로는 그 당시에는 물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뭐 전체적으로 물가 부족 시대, 물자 부족 시대고 중요한 원자재들이 다 외국에서 들어오던 시절인데, 들어올 이 원자재 가격이 오르면은 국내 물가에 반영을 안 시킬 수가 없는 이런 상황인데, 자, 대통령이 일일이 가격 하나하나에 대해서 책임을, 어, 어, 관심을 가지고 왜 올렸냐, 올린 게 적절하냐, 뭐 이렇게 따지기 시작하면 앞으로 물가 정책을 어떻게 해야 될 건가. 어, 기억하시는 분은 기억하시겠지만 그 당시에 참 오 개년 계획을 세워가지고 경제 계획을 이렇게 박정희 대통령 때부터 쭉 추진해 왔는데, 웬만한 다른 경제정책의 목표는 달성하는 데 어려움이 없었지만 항상 문제가 물가였어요. 의욕적인 경제개발 정책을 추진하다 보니까 당연히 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이 경제 원리상 아주 당연한 건데, 그런데 물가도 꼭 붙들어라. 마치 온돌방에 군불을 잔뜩 떼면서, 그래서 온도는 잔뜩 올라가는데 온도계 수온조는 올라가지 말고 붙들어 매놔라 하는 거나 비슷한, 마찬 그렇게 비유될 수 있는 것이 이 물가의 안정의 그 목표였습니다. 어떤 굉장히 이율배반적인 그런, 어, 목표였죠.
그것이 제가 전두환 대통령을 이제 처음, 어, 보면서 느꼈던 그런 과정이고 생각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 전두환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 임기를 거진 끝나갈 때쯤 제 눈에 비친 전두환 대통령은 초기에 전두환 대통령과 많이 달라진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 뒤에 물가국장으로 승진을 했고, 그 다음에 워낙 대통령이 물가를 중시하다 보니까 일 년에 분기별로 부총리하고 물가국장이 들어와서 직접 대통령께 모든 물가 문제에 관한 현안과 앞으로의 대책을 보고하라는 게 청와대 주문사항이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 김만제 부총리를 모시고 매 분기마다 대통령께 직접 청와대에 들어가서 보고를 했는데, 뭐 제 기억으로는 이 보고를 그전 한 번도 걸른 적이 없는 것으로 기억합니다. 이게 한 삼 년 가까이, 아, 삼 년이 아니라 칠 년 정도 이제 지-, 지나면서 이 전두환 대통령이 말수를 많이 줄이고 본인의 말씀을 하는 것보다는 주로 경청을 하고 또 중요한 문제에 대한 결단을 해야 될 때 있어서는 조금도 주저하거나 좌고우면하지 않고 중요한 결단은 탁탁 내려주는 이런 과정을 보면서 아, 이분이 이제 진짜 대통령 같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어, 그런데 아쉽게도 그분은 그때 임기가 끝나고 이제 노태우 대통령으로 어, 넘어가게 되죠. 근데 이 전두환 대통령이 왜 이렇게 물가를 안정시키는 것에 역점을 두는 그런 경제정책을 추구하게 됐느냐 하는 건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에, 이 백지 상태 군인으로서 그저 뭐 경제라고는 그저 사단장, 연대장 하면서 부대 회계 업무 그 뭐 좀 본 거 외에는 아무것도 모르던 분이 스스로 나중에는 난 경제 대통령이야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경제에 관한 많은 지식을 갖게 된 것은 일반 우리 국민들도 잘 아시지만 뭐 김재익 박사 혹은 사공일 그 뒤에 김재익 씨를 뒤에 있는 경제수석으로 사공일 박사, 또 그 이전에는 재무부 차관을 지낸 박봉환 씨, 이런 분들을 이제 일종의 가정교사로 해서 경제, 경제에 대한 공부를 깊이 했고, 어, 정부의 관료 출신 중에서는 강경식 전 부총리를 어, 중용해서 이제 차관보 하던 사람을 차관, 재무차관 육 개월 만에 재무장관을 시켜서 또 그 나중에는 대통령 비서실장으로 어, 발탁해서 그 본인이 생각하는 정책을 구해 나가도록 이렇게 했던 것이 에, 뭐 아주 어, 그 효, 뭐랄까 효과를 봤다 이렇게 에, 생각이 됩니다. 특히 이 중에서 이제 김재익 씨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있죠. 어, 여기에 대해서 김재익 씨를 보고 어, 그렇게 이야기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 국, 국보위의 상임위원장을 하다가 이제 대통령으로 취임하면서 국보위 경과분과위원장을 하던 김재익 씨를 경제수석비서관으로 이제 임용을 하려고 할 때 김재익 씨가 그렇게 했다는 거죠. 각하, 제가 말씀드리는 거, 건의드리는 거 그대로 다 하시려면 아마 많은 저항이 생길 겁니다. 근데 이걸 다 대통령께서 아시고 그대로 추진해 주셔야 제가 경제수석을 맡는 의미가 있지, 뭐 주변에서 이렇고 저렇고 이야기가 나온다고 해가지고 추진하던 것을 접어버린다면 저는 경제수석을 할 필요도 없고 해서 제대로 된 성과를 낼 수도 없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말씀드렸다는 것, 겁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이분의 반응은 이런 말 할 거 없어. 경제는 당신이 대통령이야. 아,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죠. 어, 저는 오랜 관료 생활을 했지만 이 뭐 대통령이 밑에 사람에게 혹은 장관이 밑에 사람에게 그 권한을 그런 식으로 그 막중한 대통령의 역할 중에서 경제에 관해서는 앞으로 당신이 말한 대로 내가 하겠어. 당신에게 모든 걸 믿고 맡기고 할 테니까 잘해줘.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보통의 자신감을 갖고 있지 않고는 할 수 없는 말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실제로 김재익 박사는 경제수석을 맡고 일을 해나가는 과정에서 당시에 전두환 대통령을 도와서 집권에 성공했던 그 군부의 실력자들하고 부딪혀서 많은 고민을 하고 뭐 심지어는 어, 뒷조사까지 당하고 하는 별별 어려움이 다 있었다고 하죠. 그러나 이 전두환 대통령의 이 김재익 박사, 김재익 수석에 대한 신임은 어, 조금도 어, 줄어들지 않았고, 뭐 그분이 불행하게 아웅산에서 돌아갈 때까지 참으로 남이 할 수 없는 그런 경제정책, 특히 박정희 대통령을 계승했음에도 불구하고 박정희 대통령 때까지 해오던 이 성장 위주의 에, 과잉 투자를 통해 가지고 경제를 빨리 성장시키려고 하던 그러한 정책을 갖다가 안정과 자율 위주의 그리고 시장을 존중하는 정책으로, 이것은 경제의 체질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것이고 엄청나게 어려운 일입니다. 이것을 갖다가 막 거진 대강 틀을 잡을 수 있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뭐 전두환 대통령의 시장 경제적 관점에서 그의 업적은 이 물가 안정을 했다 시켰다는 그 이전에 그분이 국보위 상임위원장 시절에 이 공정거래 제도를 도입했다는 거, 뭐 이걸 먼저 사실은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소위 공정거래 제도라는 것은 어, 다른 말만 바꾸면 경쟁법 체계를 체계적으로 도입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공정거래 제도의 도입에 대해서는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우리, 우리나라가 개발 계획을 어, 시작할 때부터 이 제도를 도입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논의가 있었지만도 그저 끊임없는 논의에 그쳤을 뿐, 또는 실무진에서 연구한 것에 대한 보고를 올리면 위에 사람들이 아직은 때가 아니야, 접어둬 해서 계속 서랍에 들어가 있던 것을 김재익 국보위 경과분과위원장이 경, 이것을 갖다 채택해서 제도화해서 그때 국회를 대신하는 입법회의에서 이것을 통과시키는 이러한 걸 이제 단행함으로써 우리나라의 공정거래 제도가 도입됐는데, 적어도 선진국이고 자유시장 경제를 추구한 나라는 막 다 이 제도를 갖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근데 이러한 결단을 내렸고, 뭐 이 과정에서 실무자로서는 뭐 저와는 개인적으로 어 참 대학도 동기고 행정고시도 동기인, 그리고 나중에는 감사원장, 뭐 대통령 비서실장, 부총리를 역임한 전윤철 당시 공정거래과장의 역할이 매우 컸다는 어, 점을 들어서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러한 그 물가를 획기적으로 안정시키는 노력을 하면서도 과거와 같이 규제 위주의 물가 정책이 아니고 모든 정책을, 특히 거시 경제 정책을 안정적으로 몰아가면서 이것과 병행해서 물가 안정 심리를 국민들 마음속에 물가가 안정돼야 된다. 그리고 특수한 경우, 특별한 경우, 다른 대안이 없을 때는 가격을 올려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려는 생각을 갖지 않도록 하는 그런 안정 심리를 이제 정착시켜 나가면서, 예를 들면 그 당시 농민들 때문에 요구 때문에 뭐 년 십 퍼센트 이상씩, 최소한도 십 퍼센트 이상씩 올리던 추곡 수매 가격을 뭐 한 삼 퍼센트 수준에서 안정시키고 이렇게 하는 다양한 노력을 통해 가지고 결국 한 자리 물가를 안정시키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어, 칠십구 년에 우리나라 물가가 십팔 점 칠 퍼센트 도매, 도매 물가 기준으로 올라, 올랐는데 팔십 년에는 석유 파동 때문에 지난번 설명드렸던 제가 무려 오십구 점 사삼 퍼센트 올렸던 그 석유류 가격 이후에 연쇄적인 물가 파동 때문에 무려 물가가 삼십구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팔십일 년에 이십 점 사 퍼센트 올랐던 것이 물가 안정정책을 쓰기 시작하면서 사십, 팔십이 년에는 사 점 칠 퍼센트로 떨어지고 팔십삼 년에는 영 점 이 퍼센트가 됐어요. 제가 팔십사 년도부터 팔십칠 년까지 물가정책국장을 했는데 제가 물가정책국장으로 재임한 삼 년 기간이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안정된 물가를, 어, 나타낸 그런 기간이 되었습니다. 물가국장 저 개인의 힘으로 도저히 이룩할 수 없는 대통령으로부터의 정부의 일관된 정책을 가지고 또는 저는 개인적으로 실무적으로 이러한 정책을 잘 구현해 나감으로써 뭐 어떤 의미에서 저는 매우 참, 어, 행복한, 결과적으로 고생은 많이 했지만 행복한 물가국장 정책국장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물가를 안정시킨 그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가 정상적 경제 운영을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확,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그때 그런 정책을 통해서 물가를 안정시키지 못했더라면 우리나라는 지금도 후진국형의 경제 운영의 틀에서 벗어나기 어렵지 않았겠는가, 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일부 비판도 있습니다. 너무 물가 안정에만 치중하느라고 그때 사회 간접 자본에 대한 투자 등 시대 변화에 적응하는 노력을 적절히 하지 못했다. 또는 노사 문제 같은데 너무 강한 입장을 취하면서, 어, 노사관계에 대해서 노동자들의 입장을 수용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 뒤에 노사관계가 파행으로 가는 그런 배경이 되었다. 뭐 이런, 어, 비판도 없지 않아 있고 또 그것이 뭐 부분적으로 사실일 것이라고 봅니다. 어, 모든 정책에는 항상 빛이 있고 그림자가 있게 마련이죠. 그래서, 어, 문제는 어느 것이 더 큰 것이냐, 그 시점에서 뭐가 더 중요한 것이냐 하는 그런 정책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는 것이 최고 결정자가 해야 될 일이고, 그 당시에 대통령으로서 전두환 대통령은 물가를 안정시키고 이걸 크리티컬 패스로 해서 사회 모든 부분을 정상화시키고 그 정상화된 바탕 위에서 경제의 성장이 이루어지고 대외적으로는 국제수지의 균형을 달성한다고 하는 목표를 세웠던 건데 그 목표가 제대로 달성되었다라고 평가할 수 있는 거죠. 뭐 이건 제 평가가 아니라 월스트리트 저널을 비롯한 세계의 유사한 언론도 같은 견해를 어, 가지고 있습니다. 뭐 마지막으로 이분이 한 일 중에서 경, 직접적인 경제는 아니지만 간접적으로 우리나라 정치 안정에 기여한 것은 단임 의지를 실천한 거죠. 단임 약속을 실천한 거죠. 어, 전두환 대통령이 내가 칠 년 임기 끝나면 절대로 더 안 하고 물러나겠다 했을 때 그것을 믿는 사람이 거진 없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의 그 단임 의지를 시험하는 발언을 하는 것은 금기사항으로 되어 있었어요. 그렇지만 결국 우여곡절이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이 단임 약속을 지켰고, 그래서 전 평화적 소위 정권 교체에 좋은 전통을 세웠다. 아, 군사 혁명을 거쳐서 집권한 지도자들이 이런 식으로 지, 어, 집권을 스스로 제한하는 걸 약속을 지킨 것 세계적 역사적으로도 별로 없는 일이죠. 그런 의미에서 어, 저는 많은 사람들의 그 전두환 대통령에 대한 비난에도 불구하고 어, 뭐 저는 어, 매우 어, 중요한 일을 많이 한 대통령. 특히 제가 지금 추구하고 있는 이 시장 경제가 한국에 정착되는 데 있어서는 결정적인 공헌을 한 대통령이다. 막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뭐 제가 다른 대통령과 달리 전두환 대통령에 대해서는 이 부분에 대한 부제를 붙인다면 전두환 대통령을 위한 변명 뭐 이렇게 붙이고 싶습니다. 오늘은 이상 마치겠습니다. 김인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